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 기자분들은 다 포토타임 되시죠? 티키도 드셔야 돼요. 촛불만 들면 이게 무슨 집회인지 모르거든요. 자, 그래서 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우! 네, 잘 가고 있습니다. 우! 네, 아직까지 끝에까지 도착을 안 했어요. 네, 이제 도착하려고. 뒤에서부터 다시 한번 앞으로 와보실까요? 네, 다시 한번 앞으로 와보십시오. 네, 너무 길어서 자꾸 끊겨요. 그런데 약간 우리 경상도 사람들 성질이 급하잖아요. 그죠? 할머니 TV 안 보여요. 비켜주세요. 안 하고 우리 어떻게 하죠? 할매 좀! 이렇게 하잖아요. 우리 성질에 맞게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. 앞에서부터 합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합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장난입니다, 여러분. 네, 다시 끝에서 다시 앞으로 오는 겁니다.